은퇴하면 한 달에 얼마로 살 수 있을까요? 이 질문 앞에서 많은 분들이 잠시 멈춥니다. 그동안 벌고 저축하는 데만 익숙했던 사람들은 정작 얼마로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감각이 없습니다. 퇴직금이 통장에 들어오고 연금이 시작되면 한동안은 안심이 됩니다. 하지만 몇 달이 지나면 그 안심은 금세 불안으로 바뀝니다. 돈은 있는데 얼마나 써야 할지 모르겠고 어디서부터 줄여야 할지 감이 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실제 한 육십 대 부부의 이야기를 통해 이 문제를 구체적으로 들여다보려 합니다. 최소 생활비를 모르고 은퇴를 맞이한 이들의 현실이 어떤 결과를 만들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다시 균형을 찾아갔는지를요. 서울 근교에 사는 육십사 세 김모 씨 부부는 전형적인 중산층 맞벌이였습니다. 남편은 제조업체 부장으로 정년퇴직했고 아내는 초등학교 행정실에서 삼십 년을 근무했습니다. 두 사람은 평생 성실이라는 단어로 살아왔습니다. 퇴직금을 포함한 현금 자산이 약 삼억 원, 국민연금 두 사람 합산월 이백오십만 원, 여기에 약간의 금융 수입이 있었습니다. 겉으로 보면 충분히 안정적인 은퇴였습니다. 하지만 퇴직 후 일 년이 지나면서 그들은 이상한 불안을 느꼈습니다. 통장을 보면 꾸준히 돈이 빠져나가는데 어디에 썼는지 명확히 알 수가 없었습니다. 계산기를 두드려보니 한 달 지출이 사백팔십만 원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두 사람은 처음 은퇴 계획을 세울 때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우리 둘이니까 삼백오십만 원이면 충분하지 않을까? 이 백삼십만 원의 차이가 그들의 은퇴를 뒤흔들었습니다. 그들이 예상하지 못한 건 생활비의 현실이었습니다. 매달 고정적으로 나가는 관리비, 보험료, 통신비, 차량 유지비는 이백오십만 원을 이미 차지했습니다. 여기에 식비가 백만 원, 건강관리와 약값이 사십만 원, 경조사비가 오십만 원 정도. 가끔 손주 돌봄이나 여행 비용이 추가되면 한 달 예산은 오백만 원에 가까워졌습니다. 하지만 이 부부는 자신들이 조금만 절약하면 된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지출을 줄이는 대신 그때그때 통장에서 뺏었습니다. 문제는 그렇게 이 년이 지나자 남은 자금이 절반으로 줄어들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제야 현실을 마주했습니다. 우리가 계산을 잘못했구나. 최소 생활비를 너무 낮게 잡았어. 김씨 부부는 뒤늦게 자신들의 지출을 세세하게 분석했습니다. 매달 고정비 이백오십만 원, 변동비 백팔십만 원, 예비비 오십만 원, 합계 사백팔십만 원. 즉 최소 생활비는 사백팔십만 원이었던 겁니다.
이 금액 밑으로는 생활의 기본 구조를 유지하기 어려웠습니다. 이걸 깨닫기 전까지 두 사람은 우리가 낭비하는 건 아닐까라는 죄책감에 시달렸고 서로를 탓하기도 했습니다. 남편은 당신이 소비를 줄이지 않아서 그렇다고 했고 아내는 당신이 수입 계획을 세우지 않아서 그렇다고 말했습니다. 그 말다툼이 이어지며 집안 분위기는 점점 무거워졌습니다. 결국 부부는 외출을 줄였고 친구 모임에도 나가지 않았습니다. 소비를 줄이기 위해 사회적 관계를 끊어버린 셈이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때부터였습니다. 경제적인 절약이 심리적 고립으로 바뀌었습니다. 하루의 대부분을 각자 방에서 보내고 대화는 줄어들었으며 아내는 우울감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우리가 원하던 노후였을까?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때 두 사람은 처음으로 전문가 상담을 받게 됐습니다. 재무상담가는 그들에게 최소 생활비의 개념을 다시 설명했습니다. 최소 생활비란 단순히 생존비가 아니라 존엄을 유지하면서 살 수 있는 금액입니다. 밥만 먹고 사는 게 아니라 관계를 유지하고 스스로를 잃지 않기 위한 비용입니다. 그 말을 듣고 김씨 부부는 자신의 은퇴를 다시 설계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먼저 한 일은 지출 구조의 재조정이었습니다. 보험 세 개를 해지하고 자동차를 한 대로 줄였고 통신요금제를 낮췄습니다. 그리고 지출 다이어리를 만들어 매달 어디에 얼마를 쓰는지 기록했습니다. 놀라운 건 그 과정에서 줄이는 기쁨을 알게 됐다는 겁니다. 이전엔 돈을 쓰는 게 행복의 증거였는데 이제는 계획대로 쓰는 게 안심의 근거가 됐습니다. 지출을 정리하면서 부부는 한 달 생활비를 사백삼십만 원 수준으로 줄일 수 있었습니다. 그 안에는 식비 구십만 원, 관리비 및 공과금 칠십만 원, 건강관리 사십만 원, 사회적 지출 오십만 원, 여가비 삼십만 원, 기타 오십만 원이 포함됐습니다. 이 금액이 바로 그들 부부의 현실적 최소 생활비였습니다. 이제는 매달 사백삼십만 원 안에서 모든 지출이 돌아가고 남는 돈으로 소액 투자도 합니다. 이제 돈이 아니라 삶의 리듬을 관리하는 단계에 들어선 것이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은퇴 후의 불안은 돈의 부족이 아니라 현실의 모름에서 시작된다고. 많은 사람들이 얼마를 모아야 할까만 고민하지만 정작 중요한 건 얼마로 살 수 있을까입니다. 자신의 생활비 구조를 정확히 아는 사람은 은퇴 후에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통장을 보는 눈이 다르고 소비에 대한 기준이 명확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자신의 최소 생활비를 계산해야 할까요? 첫째, 지난 일 년간의 지출을 모두 확인해야 합니다. 현금, 카드, 이체 내역까지 합쳐 실제 사용 금액을 파악해야 합니다. 둘째, 그 중에서도 꼭 필요한 고정비와 변동비를 구분해야 합니다.
주거비, 관리비, 보험료, 통신비, 식비, 교통비 등은 줄이기 어렵지만 여가비나 사교비는 조정할 수 있습니다. 셋째, 존엄 유지비를 반드시 포함해야 합니다. 은퇴 후 인간관계, 건강관리, 취미활동은 단순한 사치가 아니라 삶의 질을 지키는 기본 조건입니다. 이 세 가지를 더하면 그것이 바로 당신의 최소 생활비입니다. 현재 한국의 육십 대 부부 기준으로 보면 월 사백만 오백만 원이 현실적인 최소 생활비 구간으로 나타납니다. 국민연금만으로 이 금액을 충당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연금 외에도 배당, 임대, 이자, 부업 등 현금 흐름을 다양화해야 합니다. 한편으로는 고정비를 구조적으로 줄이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자동차, 보험, 주거 형태 같은 생활의 틀을 바꾸는 것이지 단순한 전략이 아닙니다. 김씨 부부처럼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삶의 균형을 되찾는 과정이 바로 진짜 은퇴 설계입니다. 은퇴 후 최소 생활비를 아는 것은 돈을 세는 일이 아니라 불안을 줄이는 일입니다. 매달 얼마로 살아야 하는지, 무엇을 지켜야 하는지를 아는 사람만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 기준이 있어야 계획이 생기고 계획이 있어야 마음이 평안해집니다. 김씨 부부는 지금 이렇게 말합니다. 처음엔 돈이 모자란 게 문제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돌이켜보면 진짜 문제는 우리가 현실을 모르고 있었다는 거예요. 은퇴 이후의 삶은 돈의 액수가 아니라 돈을 대하는 태도에서 달라집니다. 자신의 최소 생활비를 아는 사람은 통장 잔액이 줄어도 두렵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디서 어떻게 조정해야 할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오늘 하루 시간을 내어 한번 계산해 보시길 바랍니다. 당신의 현실적인 최소 생활비, 그것이 바로 당신의 노후를 지켜줄 가장 확실한 안전망입니다. 은퇴 후 가장 위험한 착각은 이 정도면 되겠지라는 막연한 계산에서 시작된다. 평생 일을 하며 벌어온 사람들에게 은퇴는 단순한 직업의 끝이 아니라 삶의 계산 방식을 완전히 바꾸는 시점이다. 지금까지는 월급이 들어오고 그 안에서 소비를 조정해 왔다면 이제부터는 고정된 자산 안에서 지출을 관리해야 한다. 이때 핵심이 되는 기준이 바로 최소 생활비다. 하지만 대다수의 은퇴자들은 이 개념을 막연하게만 알고 있다. 숫자를 세어보지 않은 채 감으로 판단하거나 아직도 줄이면 된다는 과거의 습관에 의존한다. 문제는 이런 태도가 불안을 부르고 그 불안이 관계와 삶의 질을 무너뜨린다는 점이다. 실제 상담 현장에서 만나는 많은 은퇴자들은 공통적인 착각을 가지고 있다. 첫째는 국민연금이 생활비 대부분을 충당할 것이라는 믿음이고, 둘째는 은퇴 후엔 지출이 크게 줄어들 거라는 생각이다. 하지만 통계는 다르다.
통계청과 한국노동연구원의 자료를 보면 육십 대 이상 은퇴 가구의 월평균 소비 지출은 삼백팔십만 원에서 사백오십만 원 사이에 머문다. 여기에 의료비, 경조사비, 손주 용돈, 여행비 등 불규칙한 지출을 합하면 평균 오백만 원을 넘는다. 즉, 국민연금만으로는 평균적인 생활 유지가 어렵다는 결론이 나온다. 연금을 포함한 부부 합산월 현금 흐름이 사백만 원 이상이어야 심리적 안정을 느낄 수 있다는 연구도 많다. 문제는 이 현실을 알고도 대부분이 그래도 우린 좀 다르겠지라고 생각한다는 것이다. 그러나 실제로 은퇴 후 지출은 생각보다 잘 줄지 않는다. 그 이유는 인간의 소비가 단순히 필요가 아니라 습관과 감정에 의해 결정되기 때문이다. 직장에 다닐 때는 점심값이나 교통비 같은 필수 지출이 있었지만 은퇴 후에는 그 대신 병원비, 경조사비, 생활유지비가 그 자리를 차지한다. 소비의 형태만 바뀔 뿐 총액은 크게 줄지 않는다. 게다가 은퇴 초기에는 이제 좀 써보자는 보상 심리로 인해 일시적으로 지출이 급증하는 경향까지 나타난다. 이런 상황에서 최소 생활비를 모르는 채 은퇴를 맞으면 문제가 복잡해진다. 통장은 줄어드는데 왜 줄어드는지 이유를 모른다. 결국 두려움이 생기고 불안이 커지면 소비를 더 줄이거나 반대로 통제력을 잃고 지출이 커지는 두 가지 방향으로 극단적으로 흔들린다. 부부 갈등의 상당수는 바로 이 지점에서 시작된다. 돈이 모자라서 싸우는 게 아니라 돈의 흐름을 모르는 불안감이 관계를 긴장시키는 것이다. 그렇다면 현실적인 최소 생활비는 어떻게 계산해야 할까? 전문가들은 세 가지 단계를 제시한다. 첫째, 지난 일 년간의 실제 지출 내역을 분석해야 한다. 현금, 카드, 자동이체까지 포함한 총액을 확인하고 그 안에서 자신도 모르게 지출되는 항목을 찾아야 한다. 둘째, 그 지출을 고정비와 변동비로 나눈다. 고정비는 주거비, 관리비, 보험료, 통신비처럼 매달 나가는 비용이고 변동비는 식비, 교통비, 여가비, 경조사비처럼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항목이다. 셋째, 여기에 반드시 존엄 유지비를 더해야 한다. 은퇴 이후의 인간관계, 취미활동, 건강관리, 사회적 모임 비용이 바로 그것이다. 이런 항목을 생략하면 금전적으로는 버틸 수 있어도 심리적으로는 버티지 못한다. 결국 외로움과 무력감이 커지고 그것이 다시 건강 악화로 이어진다. 실제 사례를 보면 대부분의 육십 대 부부는 최소 생활비를 사백만 오백만 원으로 잡을 때 현실과 큰 차이가 없었다.
이 금액에는 주거비를 제외한 기본 지출이 포함되어 있다. 만약 전세나 자가로 주거비가 거의 들지 않는다면 하단 구간에 속하고 대출 상환이나 월세 부담이 있다면 상단 구간을 고려해야 한다. 즉 부부 기준으로 국민연금 이백오십만 원에 추가 현금 흐름 백오십만 이백만 원이 있어야 기본적인 삶의 균형을 유지할 수 있다. 이 수입을 마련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다. 퇴직금을 일시금으로 받아 예금해두는 방식은 단기 안정성은 있지만 장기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지 못한다. 반면 일정 부분을 배당주나 공공채, 월지급식 펀드 등에 나눠두면 매달 일정한 수입이 생긴다. 최근에는 소형 임대, 시니어 파트타임, 지역 사회활동 등을 통해 월 오십만 백만 원 수준의 부수입을 확보하는 사례도 늘고 있다. 중요한 건 일하지 않아도 돈이 들어오는 구조를 만들어두는 것이다. 지출 측면에서도 구조적인 점검이 필요하다. 절약은 일시적인 조정이지만 구조 조정은 지속 가능한 변화다. 예를 들어 자동차를 두 대에서 한 대로 줄이거나 불필요한 보험을 통합하고 통신비를 가족 단위 요금제로 묶는 것 등이 그렇다. 또한 고정비를 십 퍼센트만 줄여도 연간 삼백만 오백만 원의 절약 효과를 얻을 수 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소비를 계획된 지출로 바꾸는 일이다. 목적 없는 소비는 불안을 달래기 위한 감정 소비가 되기 쉽고 그것이 쌓이면 재정뿐 아니라 심리적 안정도 흔들린다. 심리학자들은 말한다. 돈을 관리한다는 것은 곧 감정을 관리하는 일이라고. 특히 은퇴 이후엔 사회적 지위나 역할이 사라지기 때문에 지출을 통해 존재를 확인하려는 경향이 커진다. 이런 시기에 최소 생활비라는 현실적 기준을 세우면 불필요한 소비를 감정적으로 통제할 수 있다. 다시 말해 최소 생활비를 아는 것은 단순한 재무 관리가 아니라 자존감을 지키는 심리적 도구이기도 하다. 또 하나 놓쳐선 안 되는 부분은 예상치 못한 비용이다. 은퇴자 재무 파탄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의료비, 자녀 지원비, 경조사비에서 발생한다. 평균 수명은 길어졌지만 건강 수명은 짧기 때문에 의료비 부담은 앞으로 더 커질 수밖에 없다. 따라서 연간 지출의 천십오 퍼센트 정도는 예비비로 따로 비축해두는 것이 안전하다. 이 돈은 쓰지 않는 게 아니라 언제든 쓸 수 있도록 준비하는 돈이다. 준비가 되어 있을 때만 진짜 안심할 수 있다. 은퇴 후 재정 관리를 단순한 절약으로 접근하면 결국 한계에 부딪힌다. 삶의 질은 돈을 얼마나 쓰느냐 보다 어디에 어떤 마음으로 쓰느냐에서 결정된다. 예를 들어 커피 한 잔을 마시더라도 그 돈이 불안의 대가인지 여유의 상징인지를 구분할 줄 알아야 한다. 그런 감정의 차이가 노후의 행복을 가른다. 결국 은퇴 후 최소 생활비를 아는 것은 단순한 숫자 계산이 아니라 자신을 지키는 일이다.
그 금액이 크든 작든 그것을 정확히 알고 있으면 삶의 통제감이 생기고 불안이 줄어든다. 반대로 그것을 모르고 살면 통장은 있어도 마음은 늘 흔들린다. 김씨 부부가 했던 마지막 말이 이를 잘 보여준다. 우리가 모르는 게 무서운 거였어요. 돈이 줄어든 게 아니라 우리가 몰랐던 게 문제였죠. 은퇴 후의 삶에서 진짜 안정을 주는 것은 돈이 아니라 현실을 알고 있는 상태다. 최소 생활비는 그 현실을 가시화하는 첫 번째 도구다. 자신이 어떤 비용 구조 안에서 살아가는지를 이해하고 그 구조를 스스로 조정할 수 있을 때 비로소 은퇴는 불안이 아닌 자유가 된다. 당신의 통장에 얼마가 남아있는지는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것은 당신이 매달 얼마로 어떤 리듬으로 살아가고 있는가이다. 그 리듬을 아는 사람이 결국 오래 그리고 평온하게 산다.